에로원 이건데 너무 예쁘죠? 브리또.
And I guessed everything and I got it all wrong.
얼음이 진짜 많네.
응, 얼음 좀 뺄 걸.
십 분 정도? 다운이에 있는 곳인데 쇼핑하러 왔어요. 괜찮아, 괜찮아.
And do you think this one's the birth date?
Um, yeah.
그루밍하고 있어. 저희는 펫스마트에서 했는데 고양이 발톱 깎는 게 십이 불이더라고요. 그래서 뭐 츄르랑 뭐 그런 것 좀 샀어요. 딴 데는 막 이십 불 하는 데도 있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아주 발톱을 잘 잘랐습니다. 음. 뭐 하고 있어요? 뭐 하고 있어요? 얼굴이 너무 조그매요. 우리 잘생긴 로스코 너무 잘생겼지? 제일 예쁘지? 발톱을 깎아가지고 이렇게 빼버려요. 다이슨을 생일 선물로 받았는데 그래서 집에서 연습하려고요. 이건 또 다른 기능이 생겼다고 해가지고요. 베트남 음식 있지 않나? 이거 noodle이에요. 스피쉬 맛있다고 해서 한번 왔어요. 내부도 진짜 깨끗하고 좋아요. 그래도 오마카세가 있어서 한번 시켜봤어요. 저 먼저 나왔어요. 오마카세 시키면 나오는 거고 여기에다가 all you can eat을 또 먹을 수 있어요. 굉장히 신선한 스시. 이게 저희의 마지막 식사가 될 것 같습니다. 시켰어요. 마지막 접시. 발렛은 사 달러. 홍련 좋아요. 그냥 랩.
Uh-huh, Vista Park two.
홍련. 빵. 가 있더라고요. 아. 맛있는 different kinds of soup.
What, you want me to test it? Am I your guinea pig, huh? Hey, Jeffrey, try this. <laughs>
<laughs> 음, 양장피 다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 맛있어요. 칠리 새우 달콤해요. 맛있어요. 탕수육 맛있어요. 상품 냉채.
아니요, 아니요.
짜장면, 조그만 짜장면.
볼 올 때까지 기다려고요. 볼. 네. 감사합니다. Yeah, I just need the bowl.
이렇게 칫솔에 물을 적셔가지고 음, 이렇게 해주면 되게 좋아요. 엄마 고양이가 혀로 이렇게 핥아주는 느낌이 든대요. Happy happy. 너무 시원하지요? 지금 어, 어떻게 박스를 막 올려가지고 여기를 높이를 높게 해주고 밖에 이렇게 보일 수 있는 곳에 해줬더니 여기 딱 있네요. 아주 view도 좋고 높, 높이 층고도 좋은 타워 팰리스에 사는 우리 우리 냥이, 우리 로스코 그루밍 중. 얘 젤리가 엄청 귀여워요. 까만 젤리. 세상을 다 가진 고양이 같으니라고. 이 고양이 같으니라고. 그리고 여기 턱 만지는 것도 좋아해요. 턱 이렇게. 이렇게 보면 되게 호랑이나 사자 같지 않나요? 여기? 하라고 냅둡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여기 발톱도 깎아서 이렇게. 그죠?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. 아니다. 저번에 자른 거 그대로 있고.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. 예쁘죠?